빨간 거 뭐야? 무언가 있었는데? 아, 차 나온대요? 그럼 이제 아마 차를 팔겠지. 은신처 어딨어? 제 방에 예전에 그타 할 때 그때마다 이제 뭐 나오면요, 그때마다 현질하시는 분 있긴 했어요. 아마 이번 작도 그렇지 않을까? 야, 은신처 안 보이는데? 야, 왜 이렇게 안 보이냐? 방에 불을 켜서 그런가? 뭐지 이거? 안 보이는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안 보이는데? 카빈 리피터, 리볼버. 찾는 게 뭐였지? 아, 잠깐만. 이게 쏘는 거였구나. 이게 엄폐. 오른쪽 위에? 이거였나? 이쪽에 은신처 있다고요? 아, 저건 제가 찍은 거예요. 102040 뭐야? 아, 저거 총이야, 총. 은신처가 안 보이는데? 빨간 건 제가 찍은 거거든요. 제가 찍은 거고 은신처를 찾으라는데 그게 안 보이네요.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보여? 거의 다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혹시 보이면 말씀해주세요. 제 시야가 좁기 때문에 <laughs> 보이면 말씀해주세요. 다른 유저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직은 안 보이는 것 같던데 아까 봤는데 안 보여요. 은신처 어디 갔냐? 그때 올란다. 어디 갔냐? 설마 저거 아닌데? 지금 튜토리얼인데 은신처가 안 보인다. 기보는 거. 중앙 쪽도 가봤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치님 반갑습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이글아이 어떻게 쓰는 거였지? 아, 기억도 안 난다, 야. 방금 저쪽에 뭔가 보였는데.
이거였나? 이거 아니고. 아, 다시 찾았다. 찾았어. 아, L3 R3구나. 되네요. 쟤 애들 보이거든? 저쪽이야. 꽤 많은데? 어? 야, 뭐 어떻게 이렇게 써? 야, 뭐야 이거? 야, 어떻게 봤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읽힌 거야 이거? 아, 노이에. 아, 잠깐만, 나 노이에인데? 이거 어떻게 읽힌 거예요? 왜? 아니, 왜 들킨 거야? 데드아이요? 데드아이 될 거야 아마. 잠깐만. 아, 에임 보소. 아, 내 모자. 49. 뒤에 있죠? 아, 게지 없네. 그러네. 어차피 이거 투투기 때문에 그냥 잡으면 될 겁니다 아마. 맞아. <laughs> 얼굴 보면은 몰입감이 좀 떨어지네. 그게 좀 있네. 아, 함정인데. 그랬죠? 49. 한 명 더. 아, 빼꼼 안 해주냐? 빼꼼? 그렇지?
Okay.
뭐야.
Okay. You're good. You're real good, friend.
모자 괜찮아요. 뺐으면 돼.
Here. Take this. It's a map.
후! 댕꿀. 자, 일단 파밍하죠. 파밍. 뭐야? 얜 들 필요 없잖아. <laughs> 모자? 알겠어. 모자 이따 줍자. 여기 하나 있네. 모자 줍자 하나. 뭐야 이거? 치워 임마. 레데리가 스팀으로 나오려면은 한 1, 2년 후? 그쯤 아닐까요? 모자 줍죠. 가방 볼까요? 가방에서 보물지도. 요쪽이네요. 수색지역. 가자.
그러니까 이 게임은 결국에는 보물 찾는 것도 있겠네? 괜찮네. 보물 찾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 길로 가죠. 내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 아직까지는 그냥 레델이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이번에 위치도 바로 나오고 아마 이런 걸로 멀티를 하겠지? 커마 왜요? 커마 못생겨서? <laughs> 금나 못생겨서? 이번 작이 커마가 약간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뭔가 좀 화려하게 예쁘거나 그런 거 없어. 그런 게 없어요. 그 왜 게임들 보면은 약간 다들 막 성형 엄청 한 것 같은 막 커마 있잖아. 그런 게 안 돼. 진짜 막 엄청 엘프 같은 그런 외모가 아예 안 돼요. 여긴가? 이동하죠. 네, 지금 멀티입니다. 캠 반영, 현실컴 아니다. 그럴 리 없다. 야, 오늘 포켓몬 하다 와서 그런가? 아유, 왜 눈이 좀 필요한 것 같지? 오! 이 근처인데 한번 보자. 이 검색하는 게 이글아이가 어디 있지? 아, 이거구나. 찾았다. 찾았어. 눈 썩는 거 아니다. 자, 보상 챙기죠. 능력 카드 바우처, 결혼 금반지, 랭크업이란데? 목걸이. 그 다음 볼까요? 랭크가 올라가면 상점 아이템도 잠금 해제됩니다. 랭크가 있네요. 이런 것도 먹었는데 전부 팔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금괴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시네마틱 아니고. 한번 볼까? 지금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없어. 퀘스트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동하자. 능력 카드를 구입해 장착하면은 전투 상황에서 뭐 특정 혜택을 받는다. 능력 카드는 자동 장착인가? 뭐 따로 나와 있는 건 없는 것 같고요. 요런 것 같네요. 자, 이동하죠. 내가 봤을 때 마을 같은 데 가면은 무언가 퀘스트 주는 게 있지 않을까? 탈주. 야근하면 탈주. 무기 선택창? 무기창? 아, 잠깐, 무기창 어떻게 봤지? 헷갈린다. 야, 무기창 우찌 봤지? 이거였나? 야, 왜 헷갈리지? 일났다잉? 아, 어떻게 봤지? 일났다. 야, 무기창 보는 거 까먹음. 아래 버튼. 아, 맞다, 맞다. 이거였지? 자, 조합 메뉴. 아, 서른한, 그럴 수 있지. 선택. 대다의 능력 있네요. 회복할 시간. 집중 사격. 오, 이거 좋은 것 같은데 회복할 시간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데 집중 사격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 한 명이 있으면은 그렇다네. 어? 디용! 무조건 이거지 뭐. <laughs> 무조건 이거지 뭐. 정답은 이거 아니냐? 장비. 뭐 따로 특별한 거 없고. 자, R3 버튼 누르면은 활성화하여 카드 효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위치 보죠. 위치가 내가 고르는 게 아니구나. 여기 있네요. 말 도둑간의 명예. 저게 좋은 것 같은데요. 마법자입니다. 튜터가 너무 짧다 했어. 그치? 이게 많이 한 거예요? <laughs> 이게 많이 한 거구나. 제가 로그인을 좀 못해가지고 쪼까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 맵님도? 아까 일찍 가시더니 결국엔 늦으셨구나.
잠깐만. 오빠 왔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정보 표시. 어? 바로 하는 거구나? 네, 레데리 온라인 지금 됩니다. 멀티만요. 바로 matchmaking 하는데? 플레이어 찾아준대요? 괜찮은데? 오, 매칭된다. 오, 괜찮은데? 플레이어. 뭐 준비가 있다. 플레이어 볼 수 있어. 다들 2랭크고요. 저 옆에 사람도 꽤 못생겼다잉. 무기 조합. 그냥 이렇게 하죠. 다들 면상 빠았습니다. 준비했고요. 로딩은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옛날 사람이어서 다 못생겼어요.
<laughs> I win again. Did Horley send you, Pop? I'm Clay Davies. This is my brother.
Clive.
He don't talk. Maybe you two will get along better. Maybe not. Listen, I heard you wanted to earn some money. So there's a gang of ne'er-do-wells. They are a bunch of degenerates, not good people. They're out at Manzanita Post with a bunch of horses they stole from me.
네, 멤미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Well, that's a lie, but they stole them off a fella I was going to steal them off of. Maybe you could get them for me. You think you could do that for me, Pop?
건너뛰기 안 해.
Oh, look. Here are your friends.
오, 왔어, 왔어, 왔어.
Well, good. Meet me at the stable in Blackwater once you have the horse flesh.
플레이어 왔어. 그쵸, 캐 반복이겠죠.
And I'll pay you good. Oh, and Pop, Horley wanted me to remind you any decent work you can find, take it. But just try to stay out of trouble. Oh, and once you get me those horses, well, after that, we'll talk again.
아무래도 그렇지 뭐.
Oh, I do so enjoy these conversations. I'm used to them on account of my brother. Let's go, Clive.
야, 그 와중에 skip하려는 분이 있는데 미안하지만 난 skip을 안 해. 습격 이런 거 있을 것 같아 아마. 레이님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야, 근데 이거 내 말 아닌데? <laughs> 이거 내 말 아닌데? <laughs> 야, 저 사람 당황했다잉. <laughs> 내 나 꺼져 등신아, 내 거야 이거. 이게 내 거야. <laughs> 아니 너 뭐 하냐고. 뭐 꺼져 등신아. <laughs> 이게 제 겁니다. 야, 말 쏠 수 있나? 아, 궁금한데? 지금 다들 노쇠한 말이에요. 노쇠한 말인데, 아, 겁나 웃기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니까 다들 그냥 이상하게 온 거야. 애들 있네요. 잠깐 싸요?
The hell?
그렇지?
You ain't long for this life, you no good bastard.
자, 애들 여기 있자, 전부 다. 전부 조져요. 시간 제가 끊었습니다. <laughs> 맞아. 야, 먼저 타면 내 차네. 게임 방식이 그런데 진짜. 자, 내리자. 아, 잠깐만. 야, 이거 올라타는 게 뭐였지? 야, 원래 저 담 못 넘었나? 원래? 이거 담 넘는 거 있지 않나? 야, 왜 못 넘냐? 네모인데, 넘어왔네요. Dead eye? Dead eye 있다, 뭐, 쓰죠? 하자? 전달 가자. 호! 교통사고? 아니고요. 그냥 지금 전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무시하고? 한 명 뭐하냐? 전달하자. 무시하자. 미션 괜찮네. 혹시 소리 작은 말씀이세요? 제가 소리 키우겠습니다. 게임 소리. 키우는 방법이 있긴 해. 음질 안 깨지고. 제 파밍 중이야? 그 와중에? 오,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제가 또 제 방이 마이크 소리가 좀 큰 편이에요. 제가 마이크를 좀 소리 작은 거 안 좋아해가지고 꽤 큰 편입니다. 뒤에 있는데 가시고 좋았어. 너 온다잉. 왼쪽 오른쪽. 그렇지? 뒤에도 있는데? 슬로우 아마 안 걸릴 겁니다. 안 걸리고요. 슬로우 안 걸리면 쪼까 그렇긴 한데. 야, 왜 이렇게 안 맞냐? 좋았어. 멀티는 다시 조준하면은 조준 보정이 있습니다. 조준 보정이 있는데 방금은 그냥 맞춘 거예요. 슬로우 없으면은 데드 아이가 좀 미묘하지 않나? 보정이 있어요. 네, 방금 제가 조준 그냥 한 겁니다. 에임은 안 좋지만 그냥 한 거예요. 데드 아이 좀 미묘하지 않아? 맞아. 디에치님 말씀 맞아. 꺼져 등신아. 오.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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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rley was right about you, dead right.
Rank up.
Ain't that dandy? Get that horse hidden away, Clive, and ready to move out as soon as we can.
Slow 있는 게 말이 안 되지. 맞아. 그것만 해도 괜찮아.
Here's some money you earned. Now listen, Horley came by and gave me a message. He said to go see your friend Cripps up at your camp. Now listen to me for a second.
파티원 buff도 있습니다.
Any other decent horses you find, we'll buy them. Just as soon as we are set up, okay? Nice meeting you.
근데 말은 중간에 전설말 같은 거 구하면은 아마 훨씬 빠를 거예요.
You know what? Hold on, boy. I call him boy because I'm old. 30 minutes, he went black. <laughs> Let's give our friend here back the horse.
아, 맞아. 말 바꿔야 돼.
It's yours. A sign of faith and future business. If you want to buy any extras or sundries for the animal, head inside. They've got a lot available.
아, 잠깐만. 지금 주는 거 아니야?
See you soon.
지금?
Come on, Clive.
지금 주는 거 아니야? 전설말? 제 외모는 처음에 이상하지만 적응됩니다. 호수 옆에 백마? 호수 옆에 백마 있어요? 벌써 정보가 떴어? 내가 쪼까 느리게 하긴 했는데 정보가 떴어? 와우. 근데 저 금 같은 건 뭐야 근데? 노란색 저건 뭐예요? 상단에? 아, 북쪽에 있대요? 서비스밖에 없는데 얘? 말 보험 뭐야? 아, 잠깐만. 보험 바우처 설마 이거 내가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 나가자. 서비스 선택하래. 이름 변경하래. 투수. 특전 아닐 겁니다. 딱 능력치 보니까 특전이 아닌데 제가 뭔가 보험을 선택했어요. 날쌘마? 날쌘마 괜찮은데? 좋은데요? 돌아가죠. 마구. 아, 근데 보험 날려먹었다잉. 안짱. 재고품. 나가세요. 나가죠. 저 보험이 뭔가 날라간 것 같은데. 아, 일단 그냥 하죠. 설마 사람끼리 마을에서 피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정말 개판일 것 같은데. 왠지 사람들이 날 처음 보면은 총을 쏠 것 같아. 뭔가 불안해. 느낌이 안 좋아. 달러 말고요. 금도 있어요. 금. 잭가 느낌이 안 좋아. 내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쏘는 사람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너무 못생겼어요. 이게 특전말 아닐 텐데. 일단 자동차 팔 수 있고. 지금 시대가 비행기는 없죠? 1899년도라 했나? 비행기는 없지 않아? 저 자동 회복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좀 손해본 것 같아. 내가 날린 것 같아. 비행기 있어봤자 그 부대기 아니야? 그 라이트 형제의 비행기 아니야? 그 나무로 나는 거. 근데 보면 또 열기구 있어. 열기구. 열기구로 팔려나? 뭐야 이거? 뭔데? 아 뭔데 뭔데? 야, 잘못 간 거야? 아 형 미안해. 아 형 미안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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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잘못 가고 있었구나. 뭐야 이거? 뭔가 잘못 오고 있었는데? 뭐지? 저쪽이었네요. 가자. 아 실수했다. 저 폰트가 좀 약간 이쁘진 않다. 내비 찍고 갈 때 중간중간에 좀 삑살나는 경우가 있긴 해요.
Oh, there you are, partner.
크립스. 혼자 뭐 먹냐? 아 하모니카구나. 미안. <laughs> 미안.
How do you get on with Clay Davies? Horrible little wretch, in my opinion.
맞아 맞아.
Pop this and pop that. I'd like to pop him, a slime bucket. <laughs> Anyway, I've got everything set up. Well, what we have so far, place is pretty nice. I think you did a good job for you. I'll earn my keep. When you get too old to fight, what choice have you got? It's either work or beg, and I'd rather work. Oh, I saw Horley. Now, he wants you to come down and meet him in Blackwater when you get a chance.
결국엔 블랙워터로 가네요.
I think he might have some work for you. Oh, and while you're out on your travels, you may see some folk with employment opportunities. Good folk, bad folk, looking for a tough guy with a gun to help 'em. Up to you if you listen to 'em, I guess. You know, I used to like that kind of stuff.
야, 근데 저분도 약간 그거 같다.
One time, I almost helped a clown steal an elephant.
코가 들창코네. 저 캐릭터가 코가 들창코야.
<laughs> But that's a very silly story. Welcome home. Make yourself at home. It is your home.
이제 여기가 제 캠프인 것 같네요. 아마 이 캠프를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거겠지?
와우. 보급품과 의상을 구매하세요. 야, 저 사람은 좀 잘생겼다잉. 총포상에서는 총 무기를 팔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어? 아니 얘는 이름 뭐였지? <laughs> 라이벌 플레이어 임무를 방해해서 보상받을 수 있다는데 괜찮네요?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하세요. 저도 더치인 줄 알았습니다. 더치. 오. 갱단을 창설하거나 갱단에 참가해서 온라인에서 성공할 확률을 높이세요. 여기까지가 튜토였던 것 같은데요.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오, 타로. 규모와 위치, 소규모 캠프, 대규모 캠프. 캠프는 유지비가 청구됩니다. 아, 이 캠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갱단원이 있구나. 오, 뭐야 이거. 100개를 내리면은 캠프가 고통받아? 이런 게 있어? 이런 것도 있고. 로그. 로그 없습니다. 플레이어. 갱단도 없습니다. 갱단 만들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볼까? 어떻게 보지 이거? 앉기. 이거 앉으면 보는 거 아니야? 빠른 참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까 그거 어떻게 보는 거야? 휴식인가? 방금 어떻게 본 거야 그거? 비용? 옵션이에요 옵션? 진행상황, 능력. 아닌 것 같은데? 아까 그거 보던 거야. 우리 보던 거. 우리 보던 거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능력 조합, 플레이어, 나알 18989, 말은 투수입니다. 아, 처음에 나온 거야 그냥. 처음에 나왔던 거예요. 뭐 누른 거 아닙니다. 그냥 나온 겁니다. 터치패드 길게 하면은 아무것도 없는데? 시네마틱. 일단 하나씩 볼까요? 이쪽에도 뭐가 있는데 자무실 상자. 전달품은 따로 없고요. 얼굴 씻기. 온라인 옵션? 이거 시즌 한번 보죠.
보자. 온라인 옵션? 한번 보죠. 온라인은 뭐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 당연히 별게 없고요. 갱단 출범. 선택해봐. 아, 온라인 세션 참가하는 거구나. 이렇게 참가할 수 있고. 퀘스트가 저쪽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게임 재밌다고? 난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옷장이에요. 옷장에 앉는 거. 방금, 아, 이거 100개 이거구나. 100개 이거구나. 100개 올리기. 사람 죽였어? <laughs> 야, 저쪽에 뭔가 있는데 뭐가 있나 보죠. 일단 경주 시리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메인 스토리예요. 홀리 있네요. 낯선 사람도 있습니다. 낯선 사람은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진행해볼까요? 바로 와봐. 코드님은 좀 진행 빠른 것 같은데 일단 이동하죠. 제가 예전에 레데리 할 때 처음으로 멀미한 적 있어. 갱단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 아까 만들려 했는데 잘못 눌렀어요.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노란 게 메인 캐 아니야? 소셜 클럽? 일단 모르겠으니까 저 노란 거 하러 가죠. 저게 나름 메인 캐 아니에요? 이제 그 다음부터 멀티플레이. 이동은 어떤 이동이야? 네, 그 조준 보정은 있습니다. 뭐야?